승객 여러분, 안전하고 출입문 앞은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시티백 사러 왔어요.
어?
네, 오늘 출고하려고요.
응.
아니, 몇 개 해준다고 했더니 하나요?
아, 아니, 몇 개라고 한 적 없는데?
아, 그래요?
<laughs> 네, 하나, 하나만 한다 그랬는데.
어, 나 또 다른 사람 이야기한 걸 내가 잘 착각했어.
아, 여기로 보내면 되나요? 입금했어요.
아, 네. 입금했대요.
응?
입금했대요.
아니, 뭐 내가 풀라고
오늘 이거 쓰고 집에 풀 페이스 있어요.
있어?
네.
하나 그냥 빨간 하나.
아, 진짜로요? <gasps> 네, 너무 감사해요.
색깔을 흰색으로 하시네요.
아니요, 빨간색.
괜찮아요.
시티는 빨간색이죠.
아, 네. 사이즈가 저거 라지네요.
네.
라지 쓰시면 되나요?
제가 머리 모자 한 오십팔 쓰거든요. 근데 이게 헬멧 회사마다 달라서 엑스라지 쓸게요. 네, 이거 턱끈으로 조절하면 되니까.
이건 어차피 꽉 껴요.
아, 감사합니다.
그거는 백짜리 탈라고가
두 가지 있어요. 보험료 싸고, 그리고 얘만 스마트키가 있잖아요.
보험료 싸고. 응.
시티 베스트엔 없고.
응.
전국 일주 할 거라서 튼튼한 놈으로 주세요.
이 년간은 여기 서비스 하고 여기 지금 연
이 년 이만 킬로 맞죠?
어. 아까 여기 이 년간의 서비스 했는데 이거 삼 년씩이네.
아, 삼 년식이에요?
응, 응.
삼 년씩인데, 이제 지,
네.
없어.
지금부터 이 년 돼요.
아, 네. 이십오 년식도 그럼 있는 거예요?
없어.
아, 아, 이제 안 나와요, 혹시 이거?
응. 응.
이십육 년에 새로 다른 건데 내려고 그러나? 지금 기름 좀 들어있어요?
내가 내가 주유소 갈라놓으면 너.
아, 좀 넣어주시려고? 네네. 오,
어.
우렁차네. <laughs> 클락션 소리 엄청 크네요, 사장님.
응.
못 들을 일이 없겠는데? 이거 달려 그러거든요?
어?
이거 저쪽에 헤, 예, 핸들바.
그렇지? 이쪽으로.
아, 이거 하실 수 있어요? 이게 여기다가 이거 안 분해한 상태에서 이렇게 채우는 거거든요.
응. 앉아보니.
어, 뭔지, 뭔지 보여드릴게요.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우리는 그런, 그런, 그런 거 안 해봤어, 몰라.
아, 그래요?
한 번도 안 해봤어, 우리는.
어디 줘봐봐. 어디 줘봐. 걸음, 걸음 줘봐.
보면은 뭐, 예, 그런 식으로 둘 다 똑같이 해가지고 앞으로 이런 식으로 달아주면 돼가지고.
그렇지, 없이, 그냥, 저 시간 걸로 간단한 걸로 해갖고 이제 뭐든 이런 거를 싸고, 여기서 싸지 싸고, 싸고 가지. 보고 있는지.
아, 이유, 이유, 이유가 있어요.
어, 뭔 이유가 있어.
그 여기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카메라도 달고 여행 다니는 걸 찍으려고 해가지고 <laughs> 필요해요.
음. 음.
그래서
네. 젊은 사람이 좀 요상한 거 가져왔죠?
젊은 사람이 있으면 금방 해보지 이러는 거 우쳐보소.
네.
음.
네, 이제 아, 아셨나 보다.
젊은 사람이 요상한 것을 가져왔구만.
어? 네, 이거, 이거, 이거 먼저 넣어야 돼요. 어, 그거를 먼저 넣어야 돼. 너트, 네, 너트를 넣고 기스나니까 잡고 있고.
너트를 넣어야지. 기스나게.
처음에 한 그래도 일주일은 아껴 타야죠. 아, 그리고 이렇게 쓰려고요.
아, 상관없어. 돌아, 돌아가는 거.
아, 네, 뭐 지금은 뭐 맨날 하시던 거라 잘하시네. 그냥 처음 봤는데도 이렇게 잘하시네.
잘하기는 뭘 잘해, 이 사람아.
오토바이 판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오토바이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어, 장사한지?
그러니까
몇 살 먹었는가?
저요?
응.
저는 스물여섯 살이요.
전에 태어나기 전에도.
아, 태어나기 전부터 하셨어요? 명장이시네.
어, 잘 타고 조심히 타잉.
네, 조심히 타겠습니다, 사장님. 네, 감사했습니다. 네. 어, 이거 뭐예요? 아, 야, 여기다 묶으라고요?
음, 박스에 해야겠네.
네. 어. 툴툴대긴 했지만 끝까지 저를 챙겨주시는 사장님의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키, 키 빼버렸어? 키 빼고도, 빼고도.
네, 키 뺐어요.
빼고도, 이제 요놈, 요놈만 딱 누르면 꺼져, 이.
네.
자,
네, 감사합니다.
알지? 타봤지?
네?
얼마나 탔지 알아?
네, 탈 줄 알아요, 시티.
천천히 가, 이.
네, 엔단 넣고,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번호판 등록하고 출발하려는데 비가 엄청 오네요. 으, 비 엄청 내린다. 아이고, 진짜 난리 났다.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기 노즐을 주유기에 걸어주시고 연료캡을 닫으신 후 영수증을 받아주세요.
진짜 쫄딱 다 젖었습니다. 신고식 거하게 했습니다.